이 건 중계는 그동안 검증되거나 사실이 확인되지 않은 부분들을 가지고 재판이 여론몰이 쪽으로 갔었습니다. 이제 재판이 불리하게 진행이 되자 확인되지 않은 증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중계함으로써 다시 여론몰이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재판의 중계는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이것이 특검법에 도입이 된 부분이 있고 신속하고 실체적인 진실 발견에 도움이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고 결국 우리에게 불리하게 되니까 이제 와서 뭐 중계방송을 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시지만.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예정된 증인신문 절차 바로 예.
재판장님, 네, 윤갑근 변호사입니다.
예, 윤갑근 변호사.
중계와 관련해서 좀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중계는 특검 측의 중계 요청에 신청에 따라서 재판장님께서 결정하셔서 재판 개시 전까지 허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허가를 하셨습니다. 먼저 특검 측에 좀 묻겠습니다. 이 중계가 그동안 특검 측에서는 신속한 재판을 계속 강조하고 요구를 했었습니다. 이 중계가 신속한 재판과 관계가 있는 것인지, 어떤 실체적 진실 발견과 관계가 있는 것인지 이 부분이 좀 명확했으면 좋겠고요. 다만 지금까지 진행된 상황으로 보면 이 건 중계는 그동안의 어떤 핵심 증인이 아닌 밑에 지역적인 증인들의 증인신문을 통해서 여러 가지 재판을 진행했지만 그동안 검증되거나 사실이 확인되지 않은 부분들을 가지고 재판이 여론몰이 쪽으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판이 불리하게 진행이 되자 다시 한번 증인들의 검증되거나 확인되지 않은 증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증인들의 증언을 중계함으로써 다시 여론몰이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판장님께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위헌 심판 제청 신청을 하면서 이 중계 조항에 대한 부분을 분명히 위헌 심판 제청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결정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중계가 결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이 위헌 심판 제청 신청 부분에 대해서도 조속히 결정을 하셔서 이 부분과 중계가 이 법 조항이 서로 충돌되지 않도록 좀 조치를 해 주십사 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수차로 말씀드렸지만 증인 신문 순서와 관련해서 핵심 증인을 저희들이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계엄과 관련된 성격의 문제입니다. 대통령께서 이 피고인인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을 선포한 이유는 줄탄핵과 일방적 예산 삭감, 그다음에 위헌법률, 방탄입법 등의 무리한 추진, 심각한 국익 저해 법률들에 대한 어떤 제정이나 개정의 방해, 그리고 수사검사들과 감사원장에 대한 보복 탄핵, 그리고 노골적 사법부에 대한 협박 등 국헌문란과 국정 마비가 심각하다는 판단하에 이를 막기 위해서 계엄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이 그럼 이 계엄을 누구와 구체적으로 논의를 했고 어떤 계엄을 하려고 했던 것이고 계엄의 과정은 어떻게 했고 계엄의 그 성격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대통령과 직접 계엄을 논의했던 국방부 장관, 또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직접 지시를 받았던 사령관들이 가장 잘 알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계엄이 어떤 모습의 계엄이었고 목적은 무엇이었고 과정은 어떻게 하려고 했었고 형태는 무엇이었는지를 특정을 한다면 이것이 내란인지 아닌지를 명확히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진행된 증인들은 그런 세부적인 사항을 전혀 모르고 국방부 장관이나 주요 사령관들과 직접 통화한 사람들도 아니고 전문 내지는 재전문 증인들일 뿐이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그것이 가감없죠. 검증되지 않고 걸러지지 않고 그냥 일방적으로 언론을 통해서 보도만 될 뿐이었습니다. 이제는 그런 증인들이 아니라 핵심 증인을 먼저 불러서 이 계엄의 성격을 규정함으로써 실체적 관계를 명확히 빨리 함으로써 이 재판을 신속히 종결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께서 재판 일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12월까지 마무리 짓겠다고 하셨는데 지금 진행되는 절차대로 간다면 이게 가능할까 저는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따라서 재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핵심 증인들의 증인 신문을 조속히 진행할 수 있도록 조치해 주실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재 위헌적인 그 개정 특검법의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향후 이 위헌적인 개정 특검법에 따라서 재판이 진행된다면 이건 너무나 위헌이 명백하기 때문에 저희 변호인단에서도 특단의 결정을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 재판이 정말 국민적 관심이 많고 중요 사건이라고 한다면 첫째는 빨리 실체적 진실을 밝혀서 유죄면 유죄, 무죄면 무죄의 결단을 내려야 될 것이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은 국론 분열이 심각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속한 재판을 또 저희들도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체적 진실 발견과 조속한 재판 마무리를 위해서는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좀 참조해서 고려해 주십사 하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특검 측에서 뭐 이에 대해서 뭐 말씀하실 거 있으세요?
네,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예.
<clears throat> 먼저 이 재판의 중계가 실체적 진실 발견에 도움이 되는지 이런 말씀들을 하시고 하지만 일단 재판의 중계는 국민의 알 권리 보장 차원에서 이것이 특검법에 도입이 된 부분이 있고 이것이 엄격한 어떤 심사를 통해서 재판의 중계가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속하고 실체적인 진실 발견에 도움이 되는 측면이 분명히 있고, 그리고 변호인 측에서 말씀하시는 특검법이 위헌이라는 것은 변호인 측의 일방적인 주장입니다. 특검법이 여러 권력분립 원칙이나 이런 말씀들을 하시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 다른 특검법에 대해서도 그것이 합헌이라는 그런 결정들도 있었고 했기 때문에 그것은 변호인 측의 일방적인 주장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증인과 관련해서 지금까지 지엽적 증인을 저희가 계속 했고, 마치 그 증인 신문의 과정이 결국 우리에게 불리하게 되니까 이제 와서 중계방송을 한다라는 취지로 말씀을 하시지만, 그거는 지금까지의 증인들이 지엽적 증인이 아니었으면 이 재판을 실제 경험해본 모든 사람들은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증인들의 증언을 통해서 그날 계엄의 밤에 업무를 수행했던 많은 많은 군인들의 어떤 증언의 과정들 속에서도 대통령의 지시사항, 대표적으로 국회의원을 끌어내라, 문짝을 부수고라도 들어가라, 총을 쏴서라도 들어가라, 이런 증언들이 계속 이 재판에서 나왔었습니다. 그런 증언들은 그 어떤 증언보다도 중요하고 핵심적인 그런 증언입니다. 변호인께서 말씀하신 핵심 증인과 지엽적 증인의 구분의 기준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기 어려우나 최소한 이 재판의 과정에서는 당시에 많은 군인들, 실제 업무를 수행했던 그 군인들이나 그런 그 군의 종사원들을 군이나 경찰의 어떤 그 공무원들을 통해서 이 사건의 실제 진실을 발견하는 데 도움되는 많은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증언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또 저희는 더 증인들을 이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는 데 필요한 증인들을 더 신문해 나갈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